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최근 하락장이 이렇게 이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텐데 먼저 짧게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세계적으로 증시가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죠. 뭐 금리 인상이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계속되는 이 전쟁 장기화로 인해서 인플레이션까지 연이은 이런 악재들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우리 증시가 유독 좋지 않다, 이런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우리 6월에는 한국 증시가 성적이 세계 꼴찌였다. 이렇게 글로벌 주식시장 대표 지수 가운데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의 하락률이 각각 1, 2위로 유독 한국 증시니 부진이 가장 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16%가량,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2%가량 하락을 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이렇듯 이 6월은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시기 참 힘드신 장이셨을 거예요. 자, 이 정도 하락이면 한 번은 반등하겠지라는 생각이 이제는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자, 이런 생각으로 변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우리 증시가 6월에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이죠. 최근 주식시장에서 이 상승폭이 가장 크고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이슈가 이 무상증자입니다. 무상증자 이슈로 5연상, 6연상 이런 현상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5월 달에는 이 노터스 1대 8이라는 어마어마한 비율의 이 무상증자 진행을 하면서 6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죠. 자, 그리고 6월에는 어떤 게 있었죠? 이 공구우먼 1대 5 비율의 무상증자 진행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무상증자 이슈가 최근 이 주식시장에서 굉장한 상승세를 이끌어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무상증자라고 무턱대고 진입을 할 수는 없겠죠. 자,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 무상증자 테마가 과열주의보다 지금. 자, 이 말이 뭐냐? 이렇게 지금 무상증자가 나왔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 종목들 다 이렇게 연속적인 상한가를 간 게 아니죠. 사실 이 무상증자라는 게 신주 비율만큼 그냥 주가 자체가 낮아지는 거지 기업의 가치에는 변화가 없는 부분인데, 중요한 게 여기도 나와 있죠. 이 권리락 효과, 이 권리락 날에는 주가가 주식 비율만큼 이렇게 낮아지기 때문에 권리락 착시 효과라고 하죠. 싸 보이는 효과로 수급이 몰리면서 이렇게 급등을 가져옵니다. 최근 이러한 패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당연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찾으셔서 진입을 하셔야겠죠. 제가 이렇게 5월에는 이 노터스 그리고 6월에는 공구우먼을 추천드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권리락 이후에 상승이 유력하다. 권리락 이후 주가 반등이 유력하다. 최근에 패턴 자체가 이 무상증자 공시를 하고 이 권리락 날부터 엄청난 이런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정확히 이렇게 노터스 공구우먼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지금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노터스로 400%에 가까운 수익들, 그리고 공구우먼으로 약 300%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죠. 이것뿐만이 아니죠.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추천도 드리고, 제가 3월, 4월, 5월, 6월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익들 못 챙겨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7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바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또 하나의 이 무상증자 나올 종목 하나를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려면 이 기업에서 유보율이라는 게 중요한데, 무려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 가까이 되고 무상증자 진행 시 적어도 1대5에서 1대6 비율로 진행을 할 거다라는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께 7월 선물로 챙겨 드릴 거고, 7월 이 추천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버튼 클릭하셨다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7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7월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7월에 무상증자 이슈로 최소 150에서 200% 수익 충분한 종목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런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직 늦으신 게 아니에요. 위 상단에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7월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든 정보, 종목 추천은 일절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 우리 여러분들 이 7월에는 급등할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모두 다 챙겨가셨으리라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 비에이치아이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해외 원전 세일즈 본격화 시동이 걸리나? 자, 관련주들의 동향은 어떻게 가냐? 자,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기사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리는 이 북대서양 조약 나토죠, 정상회의에 참석을 합니다.
자, 이렇게 유럽의 각국들의 정상과 만나는 자리에서 이 원전 수출에 대한 논의를 하겠다라고 했죠. 자, 앞서 이 원전 세일즈 직접 나서겠다라고 밝힌 만큼 이렇게 실행에 옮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이 탄소 중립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원전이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인식하고 있는 국가가 늘어나면서 세계적으로 이 원전 수출 시장의 문이 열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현재 이 원전 수출을 논의할 국가가 체코, 그리고 폴란드, 네덜란드 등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스페인 방문 일정인데 26일, 29일 나토 정상회의 개최를 할 때 참여를 하죠. 이렇게 네덜란드, 폴란드, 체코까지 이 원자력 수출에 대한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이 체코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원전 1기를 건설할 계획을 세우고 있고 오는 2024년까지 사업자를 선정하겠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6개의 원전을 순차적으로 건설하겠다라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미국 그리고 프랑스 등의 원전 사업 제안을 요청한 상황이죠. 물론 이렇게 네덜란드에서도 원자력 수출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거고, 이러한 새 정부의 지금 원전 산업 육성 방침이 관련 기업의 주식에 대한 관심 다시 한번 불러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신재생 에너지로 가야 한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이렇게 전환하기까지의 적지 않은 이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 이 전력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전 최소 5년간은 에너지 쪽에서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런 원전주들 이 대통령 대선 전부터 들썩이면서 급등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최근에 조금 이런 하락 패턴에서 다시 이렇게 추세 전환에 성공한 모습인데, 이 원전은 우리나라의 최대 정책 공약이기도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여러분들 시장의 방향성 그리고 이 변동성을 정확하게 캐치를 해서 이 저점에서부터 모아간다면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셔야겠죠. 이 윤석열 새로운 정부의 최대 정책이 이 원전인 만큼 이 원전주들 스치기만 해도 이렇게 엄청난 폭등이 나왔었죠. 자, 주식시장에서는 당연히 이러한 이슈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는 테마고, 앞으로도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성장성이 무궁무진한 이 미래 먹거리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냥 주가가 계속 이렇게 갈 거냐? 자, 그건 아니겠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셔야 될 건 이 원전 테마는 다시 한번 떠오르기는 시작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껏 그래왔듯이 이런 엄청난 변동성을 다시 한번 줄 거고, 이런 구간 안에서 우리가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을 잘 잡으신다면 저점에서 이 수익률 몇 번이고 이렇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셔야겠죠. 기존 주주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은 제가 정확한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다들 대다수 분들이 이 본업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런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으시는 건 당연히 이 수급 동향도 파악해야 하고 이 주도 테마들 옮겨가는 것들 또한 진입해 있던 이런 세력들 패턴까지 하나하나 파악을 하셔야겠죠. 자, 이런 부분 여러분들 굉장히 힘드실 거 알고 있어요. 제가 이런 부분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는 거고, 주식이 무슨 싸움이죠? 이 대응 싸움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주식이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절대 없다. 자, 대선 이후에 급등이 나왔다가 가격 조정이 나왔었던 부분처럼 어떤 식으로든 이런 조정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에 따른 이런 대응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주식이 수익이 났을 때 우리 여러분들 매도를 하셔야 자기 돈이 되는 거죠. 자, 이 세력들이 아무리 좋은 이런 갖가지 호재들 가져다 붙인다 한들 절대로 이 개미들을 다 태워가지 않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투자하신 거 소중한 이 자산 투자하신 거잖아요. 이거 지키셔야죠. 수익 날 수 있는 부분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 내고 나오고 다시 한번 조정을 준다면 진입해서 먹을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이 지금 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필요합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어때요? 이 주도 테마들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고 이 테마 안에서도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순환매 굉장히 빠른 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시간 매매 전략들이 필요한 거고, 이 원전주들 다시 한번 무조건적으로 이슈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우리 7월 안에 단기적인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급등 타점들만 노리시더라도 최소 50에서 100% 이상은 수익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 제가 장전 8시 30분경부터 40분 이 사이부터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 전략을 매매 대응법 정확하게 이 매수 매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저랑 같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매하시면서 이렇게 큰 수익 챙겨 가실 분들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 놨습니다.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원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정확한 이 목표가 그리고 단기적인 이 급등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7월 당연히 원전 다시 한번 뜨겁게 타오를 거예요. 자, 이번에 이 돈 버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위 상단에 010-8842-0373으로 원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